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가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마지막 한 해인 만큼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내구성 좋고 가성비 좋은 수입 SUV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잔고장도 없고 내구성도 좋고 가성비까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닛산사의 무라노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이 무라노 차량이라고 하면 이 크기면 크기, 실내 공간이면 실내 공간, 잔고장도 없고 가성비도 정말 좋기로 유명한 차량인데요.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고 보험 이력도 단 한 건도 없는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겨울철인 만큼 안정성까지 도움이 되는 바로 에이더블유디 사륜 구동 시스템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금액 바로 천구십만 원, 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닛산 무라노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닛산사의 무라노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삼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된 만큼 정말 짧은데요. 바로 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정말 최고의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입 SUV 차량 중에서 희소가치성도 높은 바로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차량 관리 정말 잘 된 만큼 백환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멋스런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가 잘 되는데요. 그릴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SUV 차량만의 장점인 roof rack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차량 관리 정말 잘 된 만큼 백헌상 일절 없이 깨끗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지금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UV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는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캠핑 차박, 패밀리카로도 정말 유용한 차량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닛산사의 무라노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내구성도 좋고 잔고장도 없고 가성비 좋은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고 키로수도 삼만 구천 킬로미터 정말 짧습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천만 원 초반대에 누릴 수 있는 기회 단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 당연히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론 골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삼만 구천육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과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어, 각종 오디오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버튼과 사륜 on off 버튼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고급 차량인 만큼 고급 보스 스피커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SUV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이중 유리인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좀 더 넓은 개방감까지 주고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고 키로수가 짧은 만큼 차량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닛산 무라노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닛산사의 무라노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삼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한 해가 다가오는 만큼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께 마무리 잘 하라고 정말 가성비 넘치는 SUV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전국 최저가 바로 천구십만 원, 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닛산 무라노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